아, 좋죠. 임창정 씨를 항상 볼 때마다, 특히 노래하는 모습 볼 때마다 느껴지는 건 첫 번째는 노래 정말 열심히 한다. 두 번째, 진짜 잘한다. 세 번째, 막상 따라 불러보려면 너무 높아서 부를 수가 없다. 자, 가을하면 생각나는 목소리입니다. 임창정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니, 아유. <laughs> 열 아이들 안 부럽네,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스케치북에 임창정 씨가 가끔 나와주시는데 나올 때마다 정말 반응들이 야, 노래 잘한다. 와서 들으니까. 특히 아까 보셨죠? 마이크가 배꼽에서 배꼽으로 노래하잖아요. 어떻게 성량이 얼마나 대단하면 어떻게 된 거예요? 보통 두성은 맞춰도 이렇게 하는데 이 배, 배꼽성은 처음 봐가지고.
아, 아까 글쎄 제가 지금 인이어를 귀에 차고 있는 걸 뒤에 제가 <laughs> 잘못해갖고 너무 크게 해놨나 봐요, 이 목소리를.
네. 네, 보니까. 네.
이 목소리가 너무 크게 저한테 들어와갖고 이, 이 반주보다 더 크게 막 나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지금 그런 거지.
아, 네네네. 목소리가.
뭐 성량이 좋구나 뭐 그런 건 아니라서.
오. 아니, 아니. 저, 우리가 이제 임창정 씨는 모니터에 그렇겠지만 저희들은 되게 좋은 상황에서 들었잖아요. 목소리가 막 쫙쫙 뻗잖아요. 특히 마이크를 그렇게 현란하게 쓰시는 분 처음 봐가지고.
아니 뭐 목소리만 커져.
<laughs> 아니, 진짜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 사이에?
<laughs> 네, 아, 그동안 뭐 영화도 찍고 어, 또 찍어갖고 개봉해갖고 잘 안 되고 <laughs> 그래서 이십 주년이에요, 지금이.
네. 여러분, 박수, 박수.
음, 그래서 어, 앨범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기념으로 이제 정규 앨범은 얼마 전에 나와서 지금 이제 미니 앨범.
음, 네네. 음,
그래서 제가 보니까 싱글 앨범도 있고 뭐 정규 앨범은 열두 장인데 근데 미니 앨범 한 번도 안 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냥 처음으로 첫 미니 앨범을 지금 내서 예, 여러분들 이렇게 또 나와서 인사드리고 예, 열심히 활동하고 오늘 첫 무대입니다.
어. 아,
<laughs> 첫 무대 이렇게 또 유스케에서 예, 첫 무대 제가 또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네. 네.
아, 이게 마지막 무대입니다. <laughs>
아니, 진짜 왜 스케치북에만 나오신다고 다른 곳에는 출연 계획이 없으시다고 들었어요. 왜요?
아, 일단 뭐 나이도 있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어, 앨범도 이제 앨범 수도 많고 어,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나와서 예, 음악적으로 어필 한 번만 딱 하면 뭐 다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니, 예! 예! 아, 하나도 기분 안 좋은 게 왠지 저 듣기 좋으라고 그러다가 뮤뱅에서 막 일, 일 등 트로피 막 나눠주고 그러면 안 나갈 거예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뮤뱅에서 지금 막, 어? 지금 빅뱅이랑 막 일 위 막 나란히 하고 있는 거야. 아이콘이랑 막 그렇게 지금 일 위 후보 첨첨 하면 안 나갈 거예요, 솔직하게?
아, 스타일 되게 좋으신데, 오늘?
아니, 진짜 약간 가수로 데뷔가 지금 이십 주년으로 알고 있어. 배우는 좀 더 오래되지 않았어요?
아, 배우는 이십오 년 됐습니다.
야, 오랫동안 진짜 우리 곁에서 사랑받은 거야. 아니, 근데 그럼 이십 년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이십 년 사이에는 은퇴 기간은 뺀 거예요? 왜냐면 은퇴의 어떤 약간 아이콘 같은 느낌. 대표적인 은퇴 범부 가수로 저희들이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서태지 씨가 은퇴하는 게 그렇게 멋있어 보였어요.
네.
<laughs> 근데 보니까 진짜 무대에 다시 서고 싶더군요.
네. 어.
네. <laughs> 아이, 바보 진짜.
다 지나간 얘기였으니까 이제 방금 들 어.
예. 그게 한 사, 사 년? 사 년 정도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십 주년이긴 한데, 예, 가수, 예, 이십 주년에서 한 그, 그 정도 빼야죠.
아, 그럼 정확하게 그냥 지금 데뷔한 십오 년 정도로 된 걸로 저희들이.
<laughs> 예.
<laughs>
십오 년이면 뭐 요즘에 뭐 아주 오랫동안 마-, 많이들 활동하시니까 새내기죠.
네. 아이고, 새내기는 아니고요. 자,
<laughs>
방금 들려주셨던 첫 곡 좀 직접 소개를 해주세요.
이천이 년도에 제, 어, 어, 구집 앨범에 예, 수록됐던 곡이고요.
음. 네.
김영석 씨가 작곡을 하셨고, 어, 그 슬픈 혼잣말이라고 들으신 대로인데 뭘 소개를 또 이렇게 해, 해야 되나요, 굳이?
네. 음. 혹시 또 지금 세대이신 분들은 좀 생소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러, 그러시구나.
네, 저희들이야 다 사랑했던 곡이지만.
예, 하기는, 하기는 제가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은 저 다 아시죠? 제가 지난번에 그 흔한, 아, 저 흔한 노래라는 노래를 어, 음방, 음방을 했었어요. 뮤뱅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나갔는데 <clears throat> 이건 가장 흔한 노래야 딱 부르는데 저기 중학생으로 돼 보이는 두 분이 저를 제 눈빛을 정말 그윽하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음. 어. 네. 어.
그러면서 두 손을 딱 모으고, 그리고 제가 아 이제 어린아이들도 나의 어떤 이 목소리 마성에 이제 다 이제 접어들게 됐구나.
오. 슬슬. 어.
아 이제 난 끝난 거다.
어.
이제 지금 우리 아들 또래들까지만 이제 어, 알려주면은 나의 할 일은 다 된 거다.
다 됐다, 이제.
그러면 가 되게 벅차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저를 정말 이러고 쳐다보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표정이 다 보여요.
어, 그렇지. 어.
예, 그 친구들 중에 한, 한, 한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누구야?
보여요, 여기서.
상처받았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예.
사실. 아니, 근데 나머지 분들은 정말 임창정 씨 목소리 하면 딱 뭔가 굉장히 우리 곁에 있는 뭐라 그럴까? 가을마다 불어오는 바람 같은 좀 느낌? 임창정 씨만의 그 목소리가 워낙 독특해요. 그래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아, 임창정 씨는 복면 쓰고 나와도 딱 임창정인지 바로 알 수 있겠다는 생각 해본 적 있었거든요.
아, 그렇지 않아요. 제가 저 성대, 그러니까 노래를 만약 이렇게 가면을 쓰고 부른다면은 제 목소리는 전혀 티 안 내고 남의 목소리 부를 수 있죠.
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저희가 보이고 저기 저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목소리 다르게 해도 아마 아시, 전, 전주 아시겠지만 아마 처음 이렇게 나가면 저희 목소리 절대 모르실 거예요.
어. 남의 목소리로 노래하는 게 가능해요? 워낙 좀 개성이 강해가지고.
어, 그럼요. 그러니까 가능한 게 예를 들어서 어, 뭐 조용필 선배님 같은 경우는 딱 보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알았어요. 눈, 얼굴 보면 임창정이 너무 아니까. 자, 잘 들어보세요.
기도하는 똑같잖아.
기도하는. 전혀 다른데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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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딴 거.
아니 비슷한 김, 김건모.
김건모. 치워가, 치워가. 누가 봐도 임창정이잖아, 이거는. 따라가다가다 이거 다 되잖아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이승환?
어, 이승환, 이승환 씨 목소리.
그 천일도야.
복면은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겠다라는 생각이 강렬하게 드네요. 아, 그래도 항상 임창정 씨 하면은 대한민국 정말 많은 분들이 인정하는 보컬이잖아요. 혹시나 가수로서 아, 나는 좀 이렇게 좀 부족하다, 뭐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 부족하다라는 거는 늘 생각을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제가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뭐 노래를 뭐 상당히 복, 뭐 복면 쓰고 나가는데 그리고 나는 뭐 싱어다 이런데 제가 어 사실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저 자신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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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그, 그 저는 이제 그 많은 좋아하는 가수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 임재범 선배님이라든지 후배 중에 뭐 나월 씨라든지 그 정말 노래 잘하는 그런 친구 형 선배님들을 이렇게 보면 아, 참 나도 저렇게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음, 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약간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제가 가, 저 가수도 하지만 연기를 또 하잖아요.
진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연기를 하면서 다른 걸 보여주면서 또 이렇게 또 예능 프로에 나와서 가끔 까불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런 거를 하면서 노래를 하니까 아 그런 거 하는 친구가 노래를 하니까 거기에 가려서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냥 가수 한 길만 만약에 제가 했었다면 어, 노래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봐요.
에이.
아니, 아, 시, 그 제가 느끼는 거니까 조용히 가만히 있어 그냥. 형이 좀 얘기하면 좀 가만히 있어라 좀.
지, 지금 화분이 그게 아니에요! 그분 얼마나 민망해 지금. 가만히 있으세요, 알았죠? 예.
가만히 있어.
예.
김건모 못 참하지 말고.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좀 특히 좀 모자른 것 같은, 제가 이제 여태까지 활동하면서 좀 모자른 것 같은 느낌은, 제가 되게 몸은 발발거리고 시간도 좀 쪼개서 쓰고 하는데 가수로서 부지런하지가 않아요.
부지런. 아, 진짜?
가수로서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어떤 아, 요런 느낌으로 요런 이미지를 여러분들에게 심어주고 요런 느낌으로 아, 곡도 좀 써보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를 좀 장기간에 걸쳐서 계획적으로 어떤 이미지 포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좀 즉흥적으로 아, 뭐가 있으면 막 다 돼서 그때가 다 돼갖고 그냥 마치 시험 공부 준비하듯이 그냥 예, 벼락치기 하듯이 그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나가서 그 상황을 약간 좀 모면하는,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아, 그런 부분이 좀 모자르지 않나, 예, 그런 것들만 좀 가다듬으면 앞으로 십오 년인데 이제 앞으로 좀 더 어, 시간이 지나면 아주 좋은 가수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벼락치기 하듯이. 음, 음, 음. 음. 네. 어.
그래서 지금 신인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 눈빛이 왜 갑자기 비굴해져요? <laughs> 그러면은 가수로서의 장점. 아, 나 이거는 정말 자신 있다. 그런 거 뭐 있어요?
장점은 그 장점은 뭘까? 그 제가 연기를 또 하니까 노래를 그냥 음만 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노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좀 말을 좀 할 수 있을까?
음, 전달할 수 있을까, 이 감정을.
예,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말로 이렇게 말하듯이 이렇게 좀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연구를 그런 거는 좀 해요. 그래서 그,
그 제일 중요하고 제일 어려워요, 사실 그게.
어, 그거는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뭐 제가 남들보다는 연기를 하기 때문에 좀 하긴 하는데 아직도 가야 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 음. 아, 임창정 씨 굉장히 생각보다 남자분들 노래방에서 임창정 씨 노래 한잔 하잖아요. 소주 한잔 이래도 막상 불러보면 뒤에 거의 죽어요. 너무 높아가지고. 약간 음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저는 그, 저 음감은 좋지 않아요. 제가 상대 음감이라 상, 음, 음반, 저, 반주가 없으면 노래를 못해요.
네. 아.
예, 깜짝 놀랐죠? 정말 대단한 뮤지션인 줄 알았는데.
오, 바로 다 큰 줄 알았어.
저도 저도 깜짝 놀랍니다, 요즘에. 예, 저도, 저도 제가 저 어마어마한 뮤지션인 줄 알았는데, 예, 반주 없으면 노래도 못하고, 예, 키도 잘 못 잡아요.
반주가 없어 노래 못한다. <laughs> 네.
어떤 게 돈인지도 모르고.
아, 첫 키 잡을 때 있어야 누가 쳐줘야 되는구나.
예, 예, 예. 그래서 한 번은 쿨의 김성수 씨 예전에 그 결혼식장에 갔다가 결혼해줘를 부르는데, 예, 너무 키를 좀 높, 그러니까 반주가 있어, 반주가 매니저가 좀 늦게 와갖고 안 갖고 저 노래 불러야 돼요, 지금.
축가로. 어.
근데 매니저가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럼 무반주로 하겠다.
무반주로.
뭐 그냥 자신 있게 딱 그랬는데 첫 키를 너무 그럴지도 몰라 뭐 이 정도 해야 되는데 분위기가 갑자기 이렇게 업이 돼갖고 그럴지도 몰라 만나기 무반주예요.
그치, 막 축가고 또. 어, 무반주.
이 위해 나는 날들을 아픔 속에서 여기는 그대로 넘어갔어요. 근데 이건
에이포트는
이거 실화예요. 실화 웃을 일이 아니라 이게 정말 남의 결혼식장 정말 완전히 초상집 만들고 정말 그때 김성수 씨한테 얼마나 미안했는지.
<laughs> 정말 많이 들어본 질문 하나만 할게요. 가수가 편해요? 연기가 편해요? 노래하는 게 편해요?
저 무대에 서는 게 너무 사실은 무서워요. 지금도. 지금 이십 년 됐는데도 너무너무 무대에 서는 게 되게 무서워요.
어. 왜, 왜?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좀 틀린데 여기 이렇게 이 무대에 요 관객들이 전부인 경우 제 콘서트나 뭐 어디 행사를 하러 갔으면 그럼 좀 덜 떨려요.
네. 네. 음. 아, 나를 보러 온 사람들이니까.
예, 그 여기 계신 분들한테만 혹시 실수를 해도 예, 이게 다니까 그러니까 마음껏 놀려면 놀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긴장은 좀 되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어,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나 그런 공중파나 이런 이렇게 거기 계신 분들 말고 이 방송을 타고 전 지역으로 이렇게 다 나가고 이러면 어, 그 울렁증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보시고,
가사 혹시 까먹지 않을까 별 생각이 막 들어요. 그냥 이게 음, 음, 음 딱 한 번만 잘못 잡으면 이게, 이게 음이탈이 돼서 이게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어, 그러니까 되게 좀 많이 떨리고 지금도 사실 제가 땀 많이 흘리는데, 예, 제가 원래 땀 많이 안 흘려요.
어, 어. 두고두고 회자되죠, 그거. 지금 땀을 계속 흘리고 있어.
근데 나오면서부터 여러분들께서 호응도 되게 많이, 많이 해주시고 그랬는데도 좀 이렇게 속으로 으쌰 하자 화이팅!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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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좋잖아, 열심히 하자.
아, 해낼 수 있어.
그랬는데도 사실 얼굴은 마치 백조의 호수에서 백조처럼 위에, 위에는 평화로워 보이는데 밑에는 살으려고 막 이러는 것처럼 사실 제 마음이 그래요.
아, 지금 그럼,
그래서 되게 좀 부담스러워요. 이, 이 무대에서 노래를 한다는 게.
음, 참, 무대라는 게 그만큼 어려운 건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가수 여러분들께서 사실은 어, 안 계신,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그 뒤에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라는 거, 그걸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많이 떨리고 아직도.
네.
근데 희한하게 똑같이 여러 카메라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건데 연기는 다시 하면 되니까.
네. 아, 엔진 내고 다시, 어.
네, 어, 연기는 다시 하면 되니까 그게 너무 편해요. 그냥 카메라 소, 돌아가는 소리만 들으면 그냥 애가 미쳐요. 저, 저도 모르게.
딴 사람이 딱 되는구나. 빙의가 되는구나.
예, 그냥, 어, 그래서 오히려 연기할 때가 좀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나. 예.
음, 그러면은 이 무대도 연기 여기 세트처럼 우리들이 다 동원된 마치 엑스트라라고 좀 대신 우리가 빙의돼가지고 떨지 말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임창정 씨가 많은 분들이 좀 이 사실을 모르세요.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도 꾸준히 곡 작업에 정말 많이 참여를 했었어요.
네, 곡은 뭐 제가 총 열, 정규 앨범 열두 개 했고 총 합해봤더니 한 열여덟 앨범, 열, 열, 그 정도 냈더라고요.
음. 네.
근데 곡은 제가 작사를 대부분 했고요.
네.
많이 했어요. 그리고 작곡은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게 이미나에게로 제가 고등학교 때 쓴 곡이고요. 어, 그리고 기쁜우리라는 노래도 있고, 또 날 닮은 너는 이제 가사 제가 썼고, 소주 한 잔도 가사는 제가 썼고, 그리고 그 이후의 곡들은 제가 다 작사 작곡을 했어요.
많이 모르셨죠.
예.
그냥 노래만 하는 가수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곡 작업을 꾸준히 해왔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떤 프로듀서 임창정으로 돌아가서 아, 나 이 가수한테 좀 곡 한번 줘보고 싶다. 있어요?
있어요.
누구?
예, 휘성 씨. 왠지 휘- 휘성 씨가 저보다 나- 연배는 좀 어리, 이렇게 어리지만 저 조금 저보다 오히려 더 제가 원하는 그런 필드를 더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사, 사실은 제가 휘성 씨한테 저번 앨범에 정규 앨범에 곡을 하나 받았어요.
많이. 어. 음. 음.
그 노래 한번 찾아서 한번 들어주세요. 예. 예, 십이 집 앨범의 마지막 악수라는.
아, 마지막 악수.
예, 예, 예.
처음 들어보는.
그 씨디 하나 줘요?
좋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이따 가시면서 한 장. 잘 찾아서 들어봐야죠, 당연히.
네.
또, 또 다른 가수, 휘성 씨 있고.
예, 예. 어, 후배 중에 나월 씨한테 한번 진짜 꼭 한번 발라드를 한번 줘보고 싶어요.
어. 나온 씨는 왜? 어떤 이유로?
노래를 너무 제가, 제가 좋아할 만큼 잘해요.
그렇지. 음,
너무 잘해요. 저는 제 스타일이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나월 씨 같은 그런 목소리 너무 좋아하고 팝 듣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한번 곡을 좀 줘보고 싶은데, 예, 그 친구 <laughs> 받을 수 있을까? <laughs>
일단 그 친구는 연락이나 좀 됐으면 좋겠어요. 하도 숨어 있어가지고.
예.
네.
아, 그 친구 뭐 교회 가면 만날 수 있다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얘기가 만날 수 있다고.
예.
저도 그 얘기 들은 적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임창정 씨 하면 정말 우리가 말 그대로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하는 거에 딱 맞는 분이잖아요. 연기 뭐 대한민국 최고 연기자, 예능 나오면 뭐 누구보다도 재밌는 분이시고 노래도 정말 우리에게 많은 사랑받고 있는데 혹시 후배들 중에 어, 제이의 임창정이라고 좀 생각할 만한 그런 좀 후배 있어요?
요즘에는 전부 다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요즘에 아이돌 가수 여러분들께서 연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연기하시는 분들도 노래 많이 하시고 그냥 멀티로 이것저것 막 하시잖아요.
음.
근데 그게 저는 연예인으로서 대중 여러분들에게 어, 비춰져야 되는 모습, 그리고 대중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모습, 그 자리에 어디에든지 달려가고 무엇이든지 하는 게 저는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즘 친구들은 너무 열심히 하고 굉장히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래서 누구나 다 요즘에 나오는 친구들은 다 어, 그냥 다 저같고 오히려 저보다도 더 뛰어났다라고 느낄 수 있는 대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친구들이 그 요즘에 잘 나가는 소위 말해서 정말 인기 있는 아이돌 그룹이라는 타이틀이 없었더라면 임창정보다도 더 부각이 돼서 어떤 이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많이 각광을 받고 사랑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어.
정말 제가 요즘에 보면 정말 깜짝 놀라는 게 그런 여러, 여러 가지 이렇게 프로그램들에서도 이렇게 보면 노래를 정말 잘해요.
노래 잘해요.
노래 정말 잘하는데, 아, 제 어디 아이돌 그룹, 아이돌 그룹, 예, 그런 선입견들 때문에 그 갖고 있는 실력, 이런 것들, 실력, 그리고 뭐 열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좀 조금씩은, 어, 좀 깎아 내려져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선입견이 있지, 우리가. 음. 음.
사실은 그런 선입견이 아니라면 정말, 정말 훌륭하고, 그리고 거기도 이제 후-, 열심히 하고 훌륭하고 실력도 좋고, 그리고 제가 안 가진 것도 하나 가졌잖아요.
뭐?
키와 얼굴을 가졌잖아요. 거긴 또 잘생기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생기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실력들이 많이 가려져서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옆집에 있는 그냥 우리 동네 형 같고 오빠 같고 그냥 이런 사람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좀 이렇게 뭘 하니까 그냥 그것만 보여줘서 여러분들에게 그냥 이렇게 좀 인정을 받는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친근하게. 어.
요즘 친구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래도 굉장히 후배들에게 힘나는 얘기인 거예요.
그 지금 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잘하는 일이고, 예, 후배들에게 제가 해주, 해드리고 싶은 말은 잘하는 일이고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용기를 더 내서 어디 떠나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해서, 예, 이 연예계의, 연예계를 지켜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 웃음을 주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예, 예를 들어서 딴따라가 좀 됐으면, 우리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요.
어. 네. 그래. 음. 음. 음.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아이고. 어, 오늘따라.
박수!
예. 오. 아, 항상 임창정 씨가 워낙 좀 유쾌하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진지하게 또 얘기를 하는 모습 보니까 후배들 지금 보면서 막 끄덕끄덕 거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부담 갖지 말고 강의 왔다 생각하고. <laughs>
<laughs> 아니, 최근에 제가 그 방금 여기 딱 여기 대기실에서 보, 보자마자 인사로 축하한다고 진짜 최근에 막 다시 역주행을 하더라고요. 이 차트에서 봤더니 직접 좀 소개를 해주세요. 어떤 곡인지.
예, 지금 이제, 어, 첫 미니 앨범, 예, 또다시 사랑을, 어, 지난주에 발표를 했는데, 예, 뭐, 첫 주에 발표해서, 예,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네.
예. 왜, 아닌 것 같아요? 자, 자료 줘?
<laughs> 네.
예, 근데, 예, 근데 이제 발라드고 이제 아이돌처럼 이렇게 뭔가 이슈 뭐 이런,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주춤했었는데 어디 뭐 십 위권 어디 이렇게 갔다가 좀 전에, 좀 오늘, 오늘 전 실시간 그 차트, 예, 종합 차트에서 일 위를 했더라고요.
또 방송 활동도 없고 요즘에 다시 차트. 아.
네, 그, 가을이구나 싶어요. 그냥, 그냥, 그냥 아, 추워졌구나.
추워졌구나. 어, 어, 어.
야, 이제 이거 가을이구나. 가을에 여러분들께서 이 빠른 곡 이런 곡보다는 예, 발라드를 예, 하늘 보면서 낙엽 보면서 발라드를 들으실 때구나.
시려우니까 옆구리가. 어. 음. 음.
예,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한번 제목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또다시 사랑.
또 다시 사랑. 어, 제목이 약간 의미심장한데. 어떤 내용이에요, 이게? 가사가.
그,
아니, 진짜 가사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그 가사가 <clears throat> 이게 그 노래로 제가 해드릴게요.
네. 그렇죠.
뭔가 내용 얘기하면
네. 울컥해가지고 또 감정이 너무 복받쳐 올 수 있으니까.
어, 예, 뭐 그렇기도 하지만 뭐, 그, 예, 뭔가 요즘에 사랑하는 여자가 있냐고 막 물어보고 캘 것 같고 막 그래서 예.
아, 지금 그러고 왜 깨요?
그러니까요.
네.
관심도 없을 텐데.
네.
<laughs>
좋아. 이거 그 노래로 확인해 보는 걸로 어떤 멜로디와 어떤 가사를 가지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인사를 좀 해주세요.
네네.
오랜만에 또 나오셨으니까.
네, 어, 올 겨울에 이십 주년 기념해서 여러분들에게 자그마하게 아주 크게는 말고 예, 여러분들 저 이십 년 동안 많이 사랑해 주셨던 여러분들 모셔놓고 콘서트 할 계획입니다.
네.
많이 좀 찾아주셔서 아주 아름다운 공간에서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박수치고 예, 신나게 놀면서 예, 이렇게 이십 주년 맞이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음.
예, 이렇게 오래된 가수 이렇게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박수 쳐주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고맙습니다.
자, 이십, 이십 주년이 됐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았고요. 앞으로 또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곡을 청해보면서 임창정 씨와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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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가서 땀 닦아야 되겠지?